고교 시절 학교 시간표에는 내가 가장 잘하는 것이 실려 있지 않았습니다. 자존심이 강한 나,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것을 찾은 것 바로 청함이었습니다. 우주에 나가지 않으면 모르는 일은 별의 수만큼이나 많은 것처럼 도전하지 않으면 진짜 나를 찾을 수 없으니까. Accept the challenge. g l o 청함. 청암대학교 1954년 순천 간호학교에서 시작된 진리와 지성 용진의 교육 타전 청암대학교는 지난 60여 년 성장의 역사 속에서 시대가 원하는 인재를 키워왔습니다. 진리를 탐구하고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전인적인 인재 양성, 인성과 지성을 겸비한 사회인 양성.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진취적인 전문인을 양성하며 60년 성장의 역사를 성공의 역사로 만들어가는 청암대학교. 국내 최고의 간호보건계열, 사회복지계열, 생태관광계열을 아우르는 지역거점대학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지역 사회와 함께하는 인재를 키우기 위해 청암문 다릅니다. 현장 중심의 학과 수업은 물론 첨단 시설이 구축된 강의실과 실습실, 특화된 학사 프로그램과 학술 시스템, 학생 중심의 풍부한 장학금, 다양한 학과 학생들이 모여 경쟁력을 키우고 시너지를 내는 전공 동아리 활동까지 쉼 없이 성장하는 캠퍼스를 누비며 성공에 한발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청암대학교의 모든 학과는 시대가 원하는 인재, 지역 사회와 더불어 발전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전국에서 의료급여 수급권자가 가장 많은 지역인 전남 순천은 백세 시대, 헬스케어 허브 최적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고령친화 사업의 급성장, 건강, 복지, 문화 관광이 어우러진 복합 클러스터가 조성되며, 지역밀착형 융합 인재가 더욱 필요한 시점. 그래서 창암대학교의 학과는 조금 더 특별합니다. 60년 전통과 특화된 브랜드력을 자랑하는 간호 보건 계열은 간호학과, 물리치료과, 치위생과, 안경광학과, 응급구조과, 병원 의료 정보과, 재활스포츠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 더욱 각광받는 생태문화 관광 계열은 호텔문화관광과, 호텔외식조리과, 항장 피부 미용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지역 기반의 사회 복지 계열은 사회 복지과, 유아 교육과, 부동산과, 세무 회계과, 경찰 경호과, 전문 사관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학 계열의 신재생 전기 제학과 소방 안전 관리과, 컴퓨터 정보과까지 인성과 지성을 갖춘 전문가들이 청암에서 성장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현장 중심의 시뮬레이션 교육은 물론, 보다 창의적 교육을 위한 스토리텔링 교육 드림 하이, 교수진과 학부모 그리고 산업체가 함께 학생을 지도하는 트라이앵글 지도 체제, 입학부터 졸업 취업까지 통합 관리하는 NSLB 학생 지도 시스템. 산업체와 지역이 원하는 맞춤형 경력개발을 위한 학생경력은행과 BCM 취업시스템까지 혁신적이고 차별화된 취업지원체제로 청암의 경쟁력은 이미 국가고시 합격률과 취업률에서 입증됩니다. 그래서 청암의 글로벌은 조금 다릅니다. 해외 인턴십, 글로벌 리더십 교육은 물론 탄탄한 기반의 취업지원체제를 통해 입학이 취업, 취업은곧글로벌이 됩니다. 청암의 모든 시설과 프로그램은 꿈꾸는 학생들의 경쟁력을 뒷받침 하고 있으며 체계적인 교원 역량 강화 프로그램 특화된 연구소와 다양한 워크숍 개최까지 청암에서 키운 학생들의 맨 파워는 지역 사회와 해외 곳곳의 취업 현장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흔히 졸업 후에 사회 나가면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청암에서 받은 수업은 숙련된 기술을 배우고 재학 중에 스펙을 쌓을 수 있으니까 사회에 나오면 그 진가를 더 발휘하게 되는 것 같아요. 현장 위주의 다양하고 체계적인 교육을 받으니까. 실습을 나가면 현장에서 칭찬을 많이 듣고 있어요. 청함에서 배웠다고 하면 다들 신뢰하시더라고요. 교수님과 부모님 그리고 지역과 연계된 산업협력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니까 미래 플랜이 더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대부분 대학생들은 학점이나 자격증 같은 스펙 관리를 하는데 저희는 재학 중에 경력관리까지 받으니까 취업이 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지방대학이라고 취업에 불리하다는 건 편견이죠. 청암에서는 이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습 위주로 수업을 받게 되니까 확신이 들어요. 취업도 그렇고 외식 창업까지 고려해서 특화된 수업을 받으려니까 확신이 들죠. 이제 간호보건 사회복지, 생태문화과점대학으로 비상하는 창암의 캠퍼스에서 시대가 진정 필요로 하는 창조적 인재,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인재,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진취적인 인재가 꿈을 향해 매일 도전합니다. 60년의 정통을 자랑하는 우리 청암대학교는 인성과 장의적인 기술을 겸비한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우리 학교 학생들이 교배 원하는 인재로 거듭날 수 있도록. 군돈한 동방자가 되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청암대학교에서 꿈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절 도전이 없었다면 기회도 변화도 없었을 겁니다. 나의 평생 프라이드가 된 이름 a c c e 린지 글로벌 청암 청원. 청암대학교